안녕하세요. 세란병원 산부인과 전문의 서은주입니다. 이천십칠 년도까지 발표된 모든 연구 결과를 발-, 종합해보면 호르몬제는 환자의 연령에 따라 중단할 필요가 없습니다. 호르몬 요법의 용량과 기한은 사용하는 목적에 따라 정해져야만 합니다. 현재는 호르몬 요법을 중단하는 시점보다 시작하는 시점을 더 중요하게 여기고 폐경 십 년 이내 또는 육십 세 미만에서 시작하도록 권장되고 있습니다. 또한 중단하는 시기는 주치의와 상담하에 언제든지 결정할 수, 결정할 수 있으며 서서히 감량하는 방법과 갑자기 중단하는 방법 모두 증상 재발의 위험도가 있다고 설명드립니다.